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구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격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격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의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아멘. 어, 육 절 말씀 보게 되면 어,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이 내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아, 내 의로움으로 인함이 아니라고 어, 말씀하시는 걸 보면 아, 인간이 스스로의 의로움을 내세우는 것이 얼마나 뿌리 깊이 박혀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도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아, 목이 곧다는 건 뭡니까? 아, 내 자랑, 내 교만, 내가 할 수 있다는 거. 아, 이 목이 곧은 백성들의 모습이죠. 목이 곧다는 것은 자기 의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굽힐 줄 모르는, 굽힐 줄을 모른다는 뜻입니다. 나에게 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죄인으로서의 겸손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교만한 마음입니다. 지금 이만큼 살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니까 당연한 겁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죠. 우리가 제 아무리 선한 행동을 보이고 착하게 살고 의로운 행동을 나타낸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호의적으로 보시지 않고 오직 죄인으로만 보실 뿐입니다.
인간의 행위에 선한 것이 있다면 인간의 구원은 굳이 예수님의 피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목이 곧은 백성이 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노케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뿐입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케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광야에서 한 일은 여호와를 거역하는 것뿐입니다. 이게 누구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시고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지 아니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경노의 대상일 뿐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는 말이 아니라 오늘 사랑의 교회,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온통 여호와를 경노케 하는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간 것이 그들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왜 너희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다, 죄인이라는 것을 거듭 외치고 있습니까? 아무리 은혜를 외친다 해도 자기 의를, 자기 자랑을 내세운다면 은혜가 아닙니다. 십자가의 피를 외친들 무엇하겠습니까? 그 마음속에 자기의 의가 살아있다면, 내 고집, 내 주장, 내 자랑이 살아있다면 십자가의 피는 한낱 장식용이라는 것이죠. 장식용. 이십, 오늘 본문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죄악을 행했을 때 그것을 해결했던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죄의 해결은 이스라엘 스스로 해결하지 못합니다. 죄의 결과는 멸망이었지만 그 멸망을 모세가 해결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노케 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하고자 했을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사십 주일을 산에 거하며 떡도 또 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기도함으로 심판을 면하게 합니다. 이것이 아, 신명기 구 장 구 절, 십팔 절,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결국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천국 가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의 의와는 전혀 상관없이 하늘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이에서 되어진 일 때문입니다. 이것을 잊는다면 우린 결국 자신의 의를 내세우게 될 것이고 그것이 곧 목이 곧은 죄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강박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의 죄를 보지 말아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보지 않으신 것은 이 땅의 약속의 실체로 오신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말씀을 받고 있을 때 산 밑에 이스, 산 밑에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모세는 사십 일 동안 떡과 물을 먹지 않는 고통을 겪어야 했고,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은 긍휼 속에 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누군가가 기도하고 있을 때 같은 이치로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 우편에서 기도하시는 분이 계시죠. 우리를 위해서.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하나님 우편에 기-, 우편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여전히 목이 곧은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격노하십니다. 그런 우리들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주님의 보혈의 피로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우편에서 기도하시는 주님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착하고 내가 이 땅에서 어, 무엇인가를 했고 공로가 있고 다 쓸데없는 것입니다. 다 공허한 것들입니다. 구원 앞에 그 무슨 것들이 소용이 있겠습니까? 신자는 다만 그리스도의 피로 살아갈 뿐입니다. 이것이 곧 천국. 그래서 천국에서는 자기의 의를 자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을 감사하고 기뻐하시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